늦게 왔는데.
조금 이따, 조금 이따, 조금 이따.
오여사님도, 오여사님도 아직 하나.
어디 갔어?
오여사님도 아직.
박 여사님도 이거.
난, 난 이거.
어, 오여사님도 맞아. 하나 잡고 가.
오, 오, 여사님도 일로 오시고.
일로 와, 일로 와.
네.
일로 와, 오시고.
자, 우리 오늘 날씨도 좋고 이 참 이 가을 초가을에 정말 기분 너무 좋습니다.
네.
그리고 오늘 아홉 명인가 이렇게 했는데 정말 우리 건강하게 잘 살기 위해서는 계속 운동해야 됩니다.
맞아요.
그래야 우리가 오래 살 수 있어요.
맞습니다. 맞아요, 맞아.
우리 이, 이, 이 즐거움을 위해서 제가 건배를 한번 하겠습니다.
운동이 최고야.
나가자 한번 합시다. 나가자. 아, 아시죠?
나와. 나와.
나라와 가정과 자신을 위해서.
나와.
자, 자, 우리 은산에 또 우리 지엠씨 함께 나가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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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나라, 나라와 가정.
좋습니다. 십오 일 인천 상륙작전 날입니다.
음.
어, 오늘이 그래요?
어, 칠십오 년 전 오늘 인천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.
네. 칠십오 년 전 오늘.
인천 상륙
사실 대한민국 건국일이 뭐 천구백사십팔 년이냐 뭐 십구 년이냐 이런 좌우 논쟁한데, 사실상 대한민국이 다시 찾은 날은 오늘이에요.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맥아더 장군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은 없었습니다.
없어졌지.
그 우리 고마움을 알고. 근데 요새 저 인터넷에 보면 뭐 맥아더 장군을 비난하는 그런 글들이 막 무척 없는 글들이 막 쏟아져 나와요.
그 북한 공산주의자라 하는 거야.
그러면 내가 그거에 대해서 꼭 댓글을 달고 했는데, 저는 그렇고, 또 구월 십오일이 중요한 게 청일전쟁 때 일본군이 청나라를 평양성에서 몰아낸 날이에요.
이거 그런 거 보면 난 배은망덕해.
천팔백구십사 년. 이런 유서 깊은 날인데, 다만 구월 십오일은 가을이 시작인데, 어, 가을이 되면 건강에 조심해야 됩니다. 오늘 우리 동료들 세 사람이 빠졌는데 좀 더 몸이 안 좋다고 하니까 건강에 좀 더욱 조심하시고 올해 또한 건, 저, 장수하십시오.
건배 한번 해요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건배, 건배.
감사합니다.
건배!
아, 이 카드 되게 보여요?
어, 건강을 위하여!
야야.
나를 위하여.
이거 맛있는 치즈네. 어떻게 치즈를 갖다가 어떻게 이렇게 해서 물렁하게?
이번에 그 구월 초순에 한국의 배터리 공장에
저거 만 원짜리야. 저거 치, 이거 구워 오이 딱 만 원어치.
음,
어, 미국, 미국 사람들이 그 삼백 명을 말이지 이거 묶어가지고 강제로 일주일 있다가 한국에 왔는데,
슬픈 얘기야, 슬픈 얘기. 그런데 이게 이스라엘 국민에는 과연 그렇게 했느냐? 그렇지 않다 이거. 근데 어딘지 미움이 한국의 정부가 그 미움이 좀 보였고 <laughs> 등등등 고려해가지고 나는 정책적으로 했다고 봐요. 지금 미국에는 수백 개 나라가 그런 공장을 하고 있는데 왜 우리나라가 하느냐. 그런 걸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정부 대 정부, 민간인 대 민간이 그 미국과 참 친밀한 관계를 갖는 게 필요하다. 그런 걸 말씀드리고, 그래서 이번에 이십사 일 날 우리가 저 한미연합회가 어, 한국에서 어, 한 삼십 개 정도 지역에서 모임을 하겠는데, 이번에 공군사랑회가 한미연합회 한 단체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날 한 열다섯 명 모이게 됐는데 뜻이 깊고, 또 삼십 일 날 그 우리 공군사랑회 어, 모이는 날인데, 그건 뭐 하는 날이냐면 지금 이십 년 동안 여성들에 대해서 특별하게 모여서 식사 대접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리고 더군다나 또 이번에 이제 부부 동반해가지고 부인들이 가입을 해서 처음으로 우리가 공공으로 쓰면서 그 여성 회원들을 아는 분들은 다 모여서 식사 대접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다행히 오늘 존경하는 오 여사님하고 그리고 김도희 여사님도 이렇게 참석한다고 해서 내가 오늘 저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 그래서 모이고, 또 부인들도 이제 지금까지 공군사랑에 많은 기여를 이제 해서 한 잘 되면 한 이십오 명 되지 않겠나 해서 그런 계획이 때문에 그런 말씀드리고, 아, 다시 우리가 또 나이가 이렇게 듣잖아요, 다들. 이렇게 모임 갖는 게 참 좋은 거예요, 이게. 혼자 집에서 어저께도 있어 봤는데 와이프하고 텔레비전에서 싸움하고 말이지, 니가 하나 내가 보자, 이러고. <laughs> 어? 뭐 싸움 하는 말이야. 그러니까 좀 답답하잖아요. 그래서 나는 조림터나 나가야 무조건 한 시간 놀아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한 달에 두 번이라도 있다는 게 이제 끔찍한 사랑의 메시지다. 그리고 이렇게 미인들 세 분이 이렇게 계셔가지고 분위기가 더욱 좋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, 어, 인사를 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
고맙습니다. 됐어, 안 돼요. 안 되겠습니다. 많이 했는데 공군 이런 뭐 육군 이런 저희 집안에 그런 게 없으니까 이런 거 처음 와서 또 이제 뭐 어르신이라면 어르신이고 <laughs> 장갑 때는 오빠 <laughs> 젊은 오빠들 이렇게 건강하게 어 이렇게 활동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그래서 저도 같이 와서 시간 되면은 같이 합류하고 이래가는 걸로 만족하고 있습니다.
어, 음, 어, 참. 네.
감사합니다.
네. 어, 그, 그 연설을 끝낸 거야? 아니, 좀 서, 서가지고, 서가지고 한 삼 분 더, 삼 분 더 해.
<laughs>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아, 좀 말해 진짜 말, 말주변이 없어요.
쌈, 그 다음 사진, 사진 정도로 보면 대단한 사람이야.
박명수 여사
아니요.
김 과장 한마디.
어?
한마디.
그다음에 이제
아, 한마디 하라.
고 기자님,
이 벌써 얼마.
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 다섯 명을 꼽는데, 첫째, 깜짝 놀랐어. 문익점. 그 양반이 목화씨를 갖고 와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더위를, 그러니까 추위를
네.
이순,
막아줬다. 그러니까 문익점. 둘째, 아,
세종대왕,
허준 선생.
그렇죠.
아, 지금도 서양에서도 허준 선생을 인정한대요.
음. 네.
거기서요.
네.
세 번째,
세종대왕,
세종대왕. 지금 한글이 여, 그, 인지도나 여러 가지 유용성으로 영어를 앞선대요. 그래가지고 지금 아프리카나 이런 데서 수십들이 한글을 모국어로 쓰는 나라들이 많이 있대. 그 다음 네 번째,
허준,
아니, 아니, 네, 네 번째는
어, 허준했지?
허준 했어?
저, 저, 어?
이순신, 이순신, 이순신.
이순신, 이순신.
이순신.
허준은 아닌데?
그건 완전히 진짜 우리나라를 일본에서 한 거고, 다 아는 거고. 이제 다섯째가 누구냐?
박정희?
박정희.
박정희.
어휴, 박정희 대통령 그, 그 저기 다섯 명 중에 하나 들어가네.
응. 그러니까 박정희가, 진짜 박정희가,
산업혁명을 일으켰지.
에, 생각할수록 한 일이 많은 게, 우리나라가 지금, 지금 트럼프가 이렇게 쫓아내고도 지금 뭐라고 그러지만 트럼프가 지금 굉장히 잠을 못 잔대요. 우리나라를 정말 잘못 대접해가지고 트럼프가 나중에 잡았어. 막, 어? 가지 말라고 그러고, 막 대우해 준다고 그러고, 뭐 영주권 준다고 그러고, 가족까지도 오고, 뭐, 뭐 준다, 뭐 준다 그러다 다 온 거야. 너무나 진짜 우리나라의 기술이나 여기 지금 박사도 있고 막 기술이 있는데 조지아주는 지금 그 <clears throat> 패닉에 빠져가지고 전 세계적으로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반한 사람이 지금 굉장히 전전무능하고 있대. 이렇게 우리가 기업 가치를 높여준 게 박정희 대통령이거든.
그래, 잘 살게 만드는 게 박정희 대통령이지.
응? 정말 박정희 대통령이 정주영이 이병, 이병철 달달 볶으면서 그 현대조선 만들고 다 포항제철 만들고 하여튼, 아, 등소평이 그랬답니다.